아직 치르고 있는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3번 시드 보스턴 셀틱스와 5번 시드
음.
음,
마이애미 히트의 시리즈입니다. 시리즈는 마이애미가 3대2로 리드 중입니다.
네.
보스턴이 마지막 경기에서 5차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한 걸음 따라 붙었는데 어떻게 <laughs> 보시나요?
네. 요건 좀 종원님이 좀 이제 특히 보스턴 마이애미 시리즈를 좀 주의 깊게
네.
음,
보시고 계시잖아요.
음,
네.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이게 한 번 수를 놓으면은 사실 두 가지 이상을 들고 나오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페이스 싸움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 기저에는 더 여러 가지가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선수 기용부터
음.
음,
시작해서 안 쓰던 선수를 막 쓰기 시작했어요.
음.
솔로몬
그렇죠.
음,
힐도 나왔고 이제 스몰 라인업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까지 다 보여줬는데
그렇죠.
음.
결국은 그 싸움인 것 같아요. 그 또 변수를 누가 더 일찍 만드느냐 그 차이인 것 같고
음.
음,
빨리 밀어붙여가지고 보스턴이 득을 보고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2차전 때도 이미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네, 페이스를 올려서 순간적으로 이득을 보고 거기서 모멘텀을 가져가서 경기를 벌렸던 건 이미 했던 거기 때문에
음.
음,
또 다시 들고 나오면은 마이애미가 또 거기 적응해서 이게 또 시리즈가 계속 반복돼서 같은 매치업을 만나다 보니까 저는 보스턴이 은근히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보스턴이 안 좋은 상황이다.
음.
어떻게 보셨나요? 음,
일단 정말 인상 깊은 거는 다시 옛날로 돌아갔어. 우리가 지난주 방송에서 현대농구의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시리즈고 했잖아요.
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리즈는 진행이 되면서 현대농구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뭡니까? 슈팅이죠. 근데 이 시리즈의 키는 이제 슈팅이 아니야. 정말 고전적인 hustle play가 이 시리즈의 승패를 계속 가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고 또 반대편은 수비 리바운드를 사수해야겠죠.
음, 음.
실책을 유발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상대 림 쪽으로 쇄도를 해가지고 또 속공 득점을 해야 되고, 이런 농구 감독들이 가장 강조하는, 특히 강을준 감독님이 강조하는 hustle! 달려들고 뛰어들고 싸워라! 이게 농담이 아니고 정말이에요. 이 시리즈는
클래식해지고 있죠.
네.
네.
정말 클래식하게 hustle play로 계속 승패가 갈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서로가 금방금방 적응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말했던 것처럼 아이스라고 하죠.
음.
이제 마이애미가 2대1 할 때 드라기치가 1차전부터 3차전까지는 보스턴이 아이스를 하든 말든 막 뚫고 갔어요.
네.
음.
근데 선수들이 적응을 했어. 근데 타이스도 어떻게 쫓아가.
네.
그러니까 아이스도 수비하니까 드라기치가 못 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서로 적응하는 거, 신체 전술 이상으로 선수 서로의 특성에 적응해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서로 잘하던 것 못 하고 있고,
음.
그러니까 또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스위치라고 하지만 스위치 이전에 pre-switch에서
음,
그렇죠.
한번 바꾸고
음,
음.
re-switch에서 또 바꾸고 그러니까 한 번 possession에 세 번의 스위치가 일어나니까
음.
네.
이게 <laughs> 슈팅 리듬도 무너지고 정말 빨리 지치더라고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머리 나쁘면 이번 시즌 못 뛰는 거고,
네.
<laughs>
실제 하이 포스트에 공 찔러주는 것도 그렇고 한 번에 그냥 찔러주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스크린 해가지고 돌아서 나와서 또 서고 막 그런데 그 과정이 감독들 입장에서 굉장히 머리 아플 것 같고,
음. 음.
머리 나쁘거나 경험 없으면은 켄드릭 넌처럼 빨리 버려요.
네, 한눈
그렇죠. 그렇죠.
네.
팔면 안 되는 거죠 이번 시즌은.
그러니까 보스턴이 얼마나 적응을 잘하고 있냐면은 마이애미도 마찬가지고 정규 시즌 당시에 flare screen, 그러니까 off-ball 기동할 때 이게 기동하는 선수와 상대 수비수를 떨쳐내주는 그런
음.
음.
스크린인데 그게 가장 많이 쓴 팀이 어디죠? Flare screen? 마이애미입니다.
음.
아데바요 이런 애들 기가 막히거든.
음.
근데 시리즈 5차전 보셨죠?
보스턴이 잘했잖아. 음.
데니얼 타이스 플레이 보셨나요?
음.
<laughs> 완벽하게 떨쳐주는 거, 실 스크린으로 돌파하는 거 열어주고 flare screen으로 그때 테이텀이었나요? 브라운이었나요? 완벽하게 떨쳐주고 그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벤치마킹하고 흡수하는 거죠.
브라운이었을 거야 아마. 네.
물론 보스턴도 그걸 할 줄 알았는데 시리즈 어떤 모멘텀이 딱 갈리는 순간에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루트를 열어주면서 오픈이 나고
음. 음.
음.
그런 것들은 시리즈 초반에는 보스턴이 많이 안 보여주던 장면이거든요.
음.
뭐 그런 것들이 서로서로 이제 닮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놓고 이제 마이애미 존을 깨려면은 이런 스크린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습적인 백 스크린 혹은
그렇죠.
음.
flare screen으로 순간 균열을 만드는 거야.
네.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찬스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야, 이거 보면서 참 보통 연습하지 않았으면 힘들었겠다는 생각이
음.
그러니까 계속 BOSTON 같은 경우는 사이드로 들어가는 빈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들더라고요. 음.
왜? 정면으로는 안 되니까.
음.
마이애미도 마찬가지예요. 마이애미도 handoff 플레이 이제 많이 안 해요.
음.
Handoff BOSTON 정해버렸거든. 그러니까 좀 더 backdoor cutting을 살리고 좀 더 이제
음.
음.
사이드에서 푸시하는 그런 빈도가 계속 높아지는 거죠.
근데 4차전에 이제 불구덩이에 들어간다고 하죠.
네.
켐바 워커랑 테이텀은 과감하게 정면 돌파를 시도했다가 개망했죠.
네.
그러니까 그걸 마이애미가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거고 르브론도 조심해야 돼.
네.
레이커스 조심해야 되는 거는 쿤보도 막은 게 마이애미 정면 밀집 수비야.
그쵸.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레이커스도 좀 염두를 둬야 될 거고.
안 올라오면 되지 뭐.
<laughs> 4차전 BOSTON 4차전 보스턴이 가장 아쉬웠던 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순간적인 플레이어 이런 거로 슈팅 찬스를 가장 많이 잡은 선수가 스마트였어요.
그렇죠. BOSTON 화이팅. 음. 음.
어.
<laughs> 근데 그게 또 안 들어갔어요.
그렇죠.
8개 전에서 하나 들어갔나요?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었던 게 이게 스마트가 핸들링을 하면서 줄 데가 없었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폭탄을 던진다고 하는데 사실 스마트가 샤프한 슈터는
음.
음.
아니잖아요.
그렇죠.
들어갈 때는 잘 들어가는데 또 안 들어갈 때 안 들어가니까.
음.
음.
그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스턴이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On-ball handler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헤이워드까지 가세하면서 더 많아졌다.
음.
근데 마이애미가 하나하나 다 대책을 준비해가지고 그 on-ball handler들의 페인트 3점 안쪽 진입을 다 봉쇄했죠. 워커 말할 것도 없죠. 테이텀 계속 on-ball 플레이 봉쇄당하고 있어. 지금 그래가지고 볼 소유가 많이 줄었죠.
네.
그러니까 헤이워드는 출전 시간을 관리해야 되죠. 그럼 누구야? 스마트가 던져야지. <laughs> 그러니까 스마트를 너무 까지 마세요. 우리 스마트.
음.
그러니까 말씀하세요.
스마트, 예.
네.
아, 말씀하세요.
그래서 4차전 같은 경우는 공수에서 다 보스턴이 망쳐놨다.
네.
제가 봤던 가장 안타까웠던 장면은 다 따라잡았는데 4쿼터 막판에 이제 버틀러가 넘어온단 말이죠. 2대1 하려고 그래요.
네.
근데 갑자기 버틀러를 더블 팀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버틀러가 신나서 아데바요 주니까 아데바요도 <laughs> 패스워크 좋잖아요.
네.
인사이드 찔렀다가 다시 외곽으로 빼주면서 3점 들어가서 6점 차가 되죠.
네, 맞아요.
그 수비가 저는 보스턴답지 않은 수비였다 생각해요.
음.
음.
왜 더블 팀을 했지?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하나 리바운드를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4차전 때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이 로테이션을 바꿨어요.
네.
켈리 올리닉을 주력에서 제외시키고
네.
제외시켰죠.
켄드릭 넌 꺼져 하고 <laughs> 새로 들어온 게 솔로몬 힐 그리고 안드레 이궈달라 출전 시간이 엄청 늘었죠. 이게 스몰로 간 거예요. 보스턴이 테이텀 센터 포지션에 배치된 스몰로 가니까 스폴스트라 감독 가서 따라갔죠. 그러니까 4차전에서는 히어로, 타일러 히어로, 말 그대로 영웅
아, 진짜 영웅이었죠.
히어로였어요.
히어로가 벤치에서 그렇게 해주면서 스몰이 잘 돌아갔는데 5차전에는 히어로가 보스턴 집중 견제에 시달리고 결국 생산력이 다운되고 스몰이 잘 운영이 되지 않으면서 리바운드로 완전히 쓸렸죠.
네.
그러니까 마이애미가 스몰 라인업 전환 전 3차전까지죠. Defensive 수비 리바운드 점유율이 72.7% 그리고 세컨 찬스 11.77점 허용 그리고 세컨 찬스 마진이 플러스 4.6점이었어요.
음.
근데 4차전부터 스몰로 전환합니다. 솔로몬 힐이 들어오면서 솔로몬 힐이 4차전에 4분 그리고 5차전에서는 후반전에 뛰면서 꽤 많이 뛰었죠. Defensive 리바운드 점유율이 66.7% 5% 가까이 떨어졌죠.
네.
세컨 찬스를 두 경기에서 평균 19.07점을 허용하고 마진도 마이너스 4.0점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전환됐어요. 이게 뭐냐? 마이애미가 스몰로 재미도 본 것도 없지만 분명히 잃는 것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폴스트라 감독 이걸 염두에 둬야 돼요.
음.
우리가 스몰로 따라가가지고 페이스 싸움을 잡았는데 어? 리바운드가 잘 안 되네? 이거 염두에 둬야 되는 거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시리즈는 hustle play로 갈리고 있다고. 더 이상 슈팅이 중요하지 않다고 이 시리즈는. <laughs> 스마트 힘내 임마. 네가 자만한 게 아니야. 어쨌든 간에 슈팅이 중요한 게 아니고 hustle. 그러니까 possession. 누가 extra possession을 더 많이 가져갔느냐.
음.
그냥 너 한 번 나 한 번 공격하면은 뭐 경기 페이스가 100이라 칩시다. 그럼 뭐 50번 50번 100번 100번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리바운드 실책 유발로 A팀이 possession을 10번 더 가져갑니다.
음.
슈팅 2번 더 넣어도 possession 10번 더 가져가는 팀이 이기는 거야. 이 시리즈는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마이애미가 스몰 라인을 고집하려면은 리바운드를 좀 더 간수해야 될 거다. 4차전 때 보스턴도 공격 리바운드 많이 털렸어요.
음.
5차전 때 애들 박스 하는 거 보셨나요?
네.
진짜 눈에 불을 켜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승부처에서 공격 리바운드 하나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정말 하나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브라운, 스마트 이런 애들이 진짜 타이스도 마찬가지고 리바운드 가담을 그렇게 해주니까 이거 마이애미가 생각 안 하면은 6차전도 위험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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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단속 잘해야 될 겁니다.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3승 1패를 먼저 앞서 나가고 있을 때 파이널 진출 확률이 92.6% 엄청 높은 거잖아요.
네.
한마디로 거의 10번 하면 9번은 간다는 얘기인데 그걸 만약에 보스턴이 또 꺾고 올라가면 그 나름대로 역경을 이겨내고 클래식 매치가 열린다
음. 네.
그렇죠.
라는 또 의미가 될 수도 있으니까.
당장 반대편에 교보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덴버가 1라운드, 2라운드 다 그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렇죠.
음.
참 궁금합니다.
음.
네.
정말 어떤 스포츠건 간에 저희 와이프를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와이프가 항상 그래요. 뭔가를 보고 있으면 저건 왜 감독이 필요해?
음.
그러니까 e스포츠 롤만 해도 저거 감독이 왜 필요해?
음.
라고 하는데 분명히 뭔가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e스포츠 감독은 설거지 이런 거 해주거든.
<laughs> 그렇죠.
<laughs> 청소해주고 막.
멘탈 관리해주고 옆에서 타독타독 해주고
<laughs> 옛날에요. 지금 아니고.
네.
뭐 그런 게 있다면 <clears throat> 농구는 이 시리즈를 보면 왜 감독이 있어야 되는지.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분명히 농구가 선수가 지배하는 점유율이 조금 더 많긴 하지만 타 스포츠에 비해서, 근데 농구는 5명이 좁은 코트에서 10명이 바글바글하게 뛰기 때문에 더더욱 감독의 역량이 중요한 게 아닌가?
맞아요.
그걸 못 보여준 팀이 어디죠? <laughs> 어디지? 어디지?
맛.
아, 맛집이죠, 맛집.
맛.
맛집!
네.
그렇죠. 맛집이었습니다.
근데 상욱님 말씀 진짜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이게 마이애미랑 밀워키가 만났을 때 그 시리즈 내내 리바운드 마진을 밀워키가 다 내줬어요. 원래 이제 수비 리바운드 이런 거에 강점이 있던 팀이었는데, 네.
그러니까 밀워키가 지난 시즌 이번 시즌 다 수비 리바운드 점유율 다 1위를 했던 팀인데 마이애미가 다 가져갔죠.
네. 근데 이번에는 그 열세가 계속 마진 계속 뒤집거든요. 보스턴이 5차전에 그걸 극복을 했죠. 이건 진짜 감독 역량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선수를 잘 기용하는 것, 밀어주는 것도 중요한데 히로 같은 경우가 특히 그렇죠.
네.
아, 히어로는 따로 한번 칭찬을 우리가 지난주에도 했지만 한 번 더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친구가 decision making이 2000년생이 아니야.
맞아요. 네.
어.
진짜 얼리에서 딱 자기가 올라갈 때, 그리고 한 번 더 킵했다가 다시 한번 치고 나와서 빼줄 때, 그런 거를 너무 판단을 잘해요.
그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까지 25 했거든요.
네.
이게 5차전에 약간 또 떨어지는데 4차전까지만 기준으로 했을 때 루키가 25 한 게 매직 존슨, 래리 버드 이후 세 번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근데 다 떠나가지고 히로의 기술을 보면은 아마 잘 보시면은 스텝 놓는 거라든지 내시를 되게 많이 닮았어요.
어.
되게 엉뚱한 스텝, 엉뚱한 상황에서 밸런스 볼 잡고
맞아요.
음.
그러는데 왼손 오른손 다 쓰고.
그 acrobatic 슈팅도 5차전이었나요? 그게 백보드로 high arc로 탁 이렇게 치고 들어간 거 맞죠?
그렇죠.
그거 진짜 이 척도이 뭐 하는 거야 이랬는데 <laughs> 그게 계산해가지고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히어로가 얘가 센스도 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연습한 게 아닌 것 같고 또 가날프잖아요.
네.
근데도 하는 것 보면은 이 선수가 그만큼 많은 걸 보고 배웠다는 것도 볼 수 있고 실제로 스포일스트라 감독이 그랬죠.
음.
항상 데뷔한 이후 한 번도 팀 훈련 전에 개인 훈련을 걸은 적이 없다고.
어.
그러니까 아침에 항상 와가지고 먼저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감독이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뻐할 수밖에
음.
그렇죠.
없고 또 그 경기력으로 나오니까 기용 안 할 수가 없고 선배들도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마이애미 좀 복받은 신인을 가둔 게 아닌가.
제가 히어로에 대해서 읽었던 좀 재밌는 게 있었는데 이 친구가 아마 위스콘신 출신일 거예요. 근데 켄터키로 갔잖아요. 원래는 위스콘신 주립대 쪽 가려다가
네.
음.
갑자기 마음을 바꿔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난리가 났대요. 그래서 그 반달하고 가서 뭐 창문 유리창 깨고 배신자라고.
어.
그 옛날에 케빈 러브가 오레곤 안 가고 UCLA 갔다가
<laughs> 진짜 그런 거죠.
맞아, 맞아,
한번
네.
맞아, 맞아.
크게 한 당했죠.
예.
근데 또 이제 1라운드에서 만났잖아, 마이애미를.
네.
아니, 그 마이애미 밀워키를
밀워키를.
어.
만났잖아요.
밀워키를.
그러니까 또 이게 묘하더라고.
아.
네.
진짜 우연히 세상이 좁아.
네.
AD 가고 러브 어때?
아, 됐어.
<laughs> 왜 러브 어때서?
아이, 됐어. 됐어. 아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러브만한 충신이 어딨어?
아이, 됐어, 됐어, 됐어. 나중에 한 300만 달러, 500만 달러 와. 그냥 됐어, 됐어.
아직 멀었는데? <laughs> 계약 3년 남았는데 아직?
300만, 500만. 야, 300만, 500만이면 너무 <laughs> 저렴한데?
러브 연봉이 지금 2,500만 달러인가 그럴 건데.
너무 저렴한데요?
제가 하나 뭐 보여드리려면 이제 서로 적응해 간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보스턴이 마이애미 수비를 어떻게 이제 잘 해갔냐 보면은 2중 3중으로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로 가면 되나요?
네.
네. 먼저 이 플레이 자체를 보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이거를 좀 세울까요?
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네.
내가 제가 들고 있을게.
네네.
자, 먼저 보스턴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예, 얘가 스마트라고 칩시다.
네.
얘가 타이스예요.
네.
패스를 주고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2번인 브라운이 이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시저라고 하거든요. 시저.
네.
원래 플레이의 계획은 이랬어요. 서로 공을 자리 바꿔가면서 기습적으로 바꿨다가 브라운이 여기서 backdoor cut을 하는 거예요. 보통의 팀들, 맨투맨을 쓰는 팀들이라면은 이 상황에서 수월하게 갈 수가 있어요.
네.
시저로 원래는 이렇게 C자로 갔다가 이 선수가 뭘 할지 모르니까 기습적으로 확 들어가면 상대 수비도 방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은 다 이쪽 볼에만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근데 마이애미는 이 backdoor를 못합니다. 마이애미 상대는. 왜냐? 여기 아데바요가 있기 때문에. <laughs> 5번 수비수인 아데바요가 금방 일로 갈 수가 있어요.
네.
아무리 양쪽에 슈터를 배치하고 있더라도.
음.
그렇기 때문에 보스턴의 backdoor 플레이가 쉽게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티븐스 감독이 새로운 걸 하나 발견해내죠. 장치를 넣어놓죠. 뭐냐? 스마트 짱, 1번
아.
네.
선수가 뭐 스마트든 누구든 간에 타이스와 2대2 플레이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음.
진짜로 하진 않고 어그로를 끈다고 하죠. 거의 할 것처럼. 그러면은 아데바요가 쫓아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스마트가 어쨌든 간에 3점을 넣을 수도 있는 선수고 타이스가 잡으면 또 뭔가 다른 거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욜로 아데바요를 끌어오는데 진짜 그 타이밍이 중요해요. 아데바요가 한 발 더 움직이는 찰나에 이 선수 브라운이 backdoor를 들어갑니다.
음.
그래야지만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한 발이라도 늦으면은 아데바요가 이 새끼 안 하잖아? 그러면서 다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딱 찰나에 딱 정확하게 들어가는데 저는 이 타이밍을 발견하려고 굉장히 얼마나 애를 썼을지 실제로 먹혀 들어갔거든요.
음.
네.
덩크인가 아마 마무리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네.
왜냐하면 이 선수들도 3번, 4번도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양쪽에 날개에 슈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순간적인 타이밍, 이런 타이밍까지 발견하는 데서 scissors cut까지 만든, 그러니까 이 양쪽에 이렇게 가잖아요. 가위질 한다고 해가지고 가위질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scissors라고 하는데 이런 플레이까지 꺼내놓은 거 보면은 이제 나올 거 다 나왔구나
네.
아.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네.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V컷 한번 하면 감독들이 되게 좋아하거든. 아, 이게 창조적인 플레이 이러면서.
<laughs>
<laughs> 하지만 이제 그런 컷은 아데바요 같은 이제 엘리트 수비수를 상대로는 안 통하죠.
네.
그러니까
네.
한 번 더 꼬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아데바요를 반응시키지 않으면은 골밑에 못 들어가니까 가짜로 약식으로라도 2대2 플레이 하는 척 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걸 잘하는 애들이 해야지 또 시선을 끌 수가 있으니까 Boston이 그런 설계 같은 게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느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은 지금 그거를 할 수 있는 Boston big man은 타이스밖에 없고, 그래서 타이스는 고질적으로 또 파울 관리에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또 어렵게 흘러가는 거고. 네.
켄트랑 윌리엄스가 지금 교대로 지금 백업으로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참 그래요. 이게 좋은 팀이 되고 salary cap 여유를 가지면서 미래죠.
음.
그리고 현재를 충족시키려면 타이스 같은 빅 맨을 비싸게 데리고 있으면 안 돼.
음.
그치.
딱 500만 달러 언저리에서 데리고 있는 팀들이 파이널에 갈 수 있고 미래도 보장되는 그런 팀 같아요.
음.
왜냐하면 아데바요는 당연히 상위 티어지.
너무 비싸졌죠.
근데 아데바요는 이제 맥시멈 갈 거잖아.
그렇죠.
25%.
너무 비싸졌지.
그러니까 뭐 만약에 한번 내년에 All NBA 팀 들어가면 이제 28% max, 27% max 그쯤 되거든요.
네.
어쨌든 limit가 25% max거든.
음.
그러면 이제 마이애미는 뭐 또 어떻게 하겠지만은 <laughs> 일단 뭐 팻 라일리는 일단 질러놓고 보는 걸 정리하는 거니까 어쨌든 어떻게 하겠지만은 그럼 salary cap 운영이 부담이 돼요.
걔네 뭐해? <laughs>
근데 타이스처럼 약간씩 엘리트보다 떨어지지만은 다 잘해주는 선수 그리고 헌신하는 선수 그런 선수를 저렴하게 굴리는 팀은 항상 좋죠.
네.
네.
지금 소문에 아데바요랑 쿤보랑 에이전트 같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둘이 같이 뛴다는 얘기도 있을 거예요. <laughs> 뛸 수도 있다는 얘기 들리는데.
아, 이건 낭비다.
근데 라일리는
Too much, too much.
네, 맞아.
그렇게 하면 또 되게 애매할 것 같아. 둘이
네.
그렇죠.
비슷하니까.
그렇죠. 이렇게 내일 오전에 열립니다. 6차전이 내일 오전에 열리기 때문에 내일 오전이 됐을 때 만약에 마이애미가 이기면 마이애미가 레이커스의 상대가 마이애미가
네.
네.
되는 거고, Boston이 이기면 Boston이
네.
네.
시즌 동률로 맞추면서 아무도 모르는 상황으로 구렁텅이로 들어가는 거죠.
Boston 화이팅. 한 번 더 갑시다.
아, Boston 한 번 더.
<laughs> 이 고급 농구라면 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점점 진흙탕으로 가고 있어.
<laughs> 7차전까지 가서
네.
음.
전술의 극치를 보고 그 다음에 파이널 올라오십시오.
아, <laughs> 좋습니다.
네.
그쵸. 데이비스도 발목이 조금 안 좋은데
네, 좀
네.
휴식 기간도 좀 벌고.
쉬어야지. 네.
하루하루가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러니까 나 오늘 르브론 오버페이스 하는 거 눈에 보였거든. <laughs> 끝내고 싶었던 거야.
정말 끝내고 싶었을 것 같아요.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예.
르브론은 항상 컨퍼런스 마지막 경기에서 오버페이스 하죠.
네.
그렇죠.
끝내려고.
아까 제 옷에 궁금하신 분 많은데 이게 올스타 나름대로 올스타 공식 건데 빛나가지고 지금 한복같이 보이나 봐요.
<laughs> 아까 앙드레 김도 나왔거든요.
아, 이게 옛날에 씨름판 보면은 김칠규 장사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은퇴하시고 감독하시거든. 그럼 이제 한복도 곱게 입고 나왔잖아. 약간 그거 같아 지금.
그렇죠.
민속씨름 감독 같아 지금. <laughs>
아, 진짜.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다.
아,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 이미지 있잖아.
어렸을 때 그
아.
그 두루마기 한복
할아버지네 가서.
<laughs> 맞아.
있잖아. 약간 그런 기분.
나름대로 이거 올스타인데 잘 안 보이네 이게.
지금 김한드님께서 랄 집안 잔치 예복이라고 또.
아. <laughs>
잔치죠, 잔치죠.
네.
파이널 갔으니까.
야, 그래서 600명 갔다가 지금 또 네, 기록 세워줬네요.
그렇죠. 레이커스가 확실히
네.
네.
파워가 있네요.
아, 그럼. 네.
아, 파워가 엄청 세긴 하네요.
감사합니다, 레이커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600명 찍고 내려왔어도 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희망을 봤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무대에서 가장 비참하게 패배하기 위해서 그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데이비스 떠나고.
아니야, 안 떠나. 갈매기 오늘 르브론 제임스 얘기한 거 못 봤어요? 내가 파이널 가줄게, 데려가줄게 했잖아요 서로. 네.
그러니까 이용해 먹는 거지.
서로 비즈니스죠 원래 그런 거는.
그냥 비즈니스로 윈윈이지. 윈윈하고 이제 헤어지는 거지.
에이, 네.
헤어진다. 어떻게 될지 시즌 마무리가 된 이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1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2부 Q&A 시간으로
음.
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